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홀로 다 영광 받으심을 믿습니다. 우리, 우리 한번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나의 치료자이십니다. 나의 능력이십니다. 예수님 덕분에 나는 구원받았고 영생을 소유했고 날마다 승리합니다. 승리했습니다. 응답 받았습니다. 아멘. 한번 옆에 분에게 여쭤보세요. 진짜인가요? 하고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아멘으로 대답, 대답하시는 그 믿음을 붙잡고 한 주간 더 넉넉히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하시겠습니다. 주시는 하나님, 거기에 덧붙입니다. 더 주시는 하나님. 이런 말씀의 제목을 통해서 당당하게 한 주간도 넉넉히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최근에 중국에서는 제이십사 회 베이징 동계 올림픽이 마무리되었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거를 보셨을 거예요. 보면서 그 승리에 환호성을 외치기도 하고, 또 우리 선수가 잘못했을 때는 낙심하기도 하고, 또한 심판이 아주 그냥 제대로 판정을 안 할 때는 분노해서 막 입에서 십 원, 이십 원, 삼십 원이 막 쏟아져 나올 것 같은 그런 과정을 우리가 경험했습니다. 근데 저는요, 그거를 보면서 아니, 생방송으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아이들이 생방송으로 봅시다 그러면 막 가슴이 요만한 콩알만해져 갖고, 아니야, 나는 이따 결과만 볼 테니까 너희들이 보고 결과를 알려달라고. 특별히 이 쇼트트랙, 이 스케이트 가운데 쇼트트랙을 볼 때는 더 마음이 막 조마조마한 겁니다. 왜냐하면 순간과 찰나 가운데 그 승부가 결정이 나기 때문에 아주 보려고 하면 손에 막 땀이 흐르는 것 같은 그런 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안 보겠다. 너희들이 결과를 알려달라. 제가 왜 그거를 보는 것을 싫어할까요? 왜 두려워할까요? 왜냐하면 운동경기 하나에도 미래가 확실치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 마음속에서는 우리 선수가 반드시 이기기를 바라고 우리 선수가 실수 없기를 바라는데 혹시 실패하면 어떨까? 실수하면 어떨까라고 하는 두려움이 마음속에 있으니까 그거를 보고자 하는, 생방송으로 보고자 하는 마음이 자꾸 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경기 하나에도 이런데 우리의 인생은 어떨까요? 우리의 인생도 늘 잠시 잠깐 뒤를 모르기 때문에 늘 두려움 가운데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늘 살얼음판 위를 걷는 것과 같이 두려움을 갖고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신앙을 갖고 있는데도요, 그 두려움은 좀채로 사라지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들은 창조적인 믿음을 가지고 그 환경과 여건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창조적인 믿음을 통해서 다스리며 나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믿어라입니다. 무엇을 믿어야 될까요? 한 아버지가 어린 아들을 데리고요, 목욕탕에 갔어요. 그리고는 그 뜨거운 탕에 들어가서 어허 시원하다, 어허 시원하다 그러면서 아들에게 손짓을 해서 들어오라고 얘기합니다. 어린 아들은 그 말을 믿고는요, 냅다 풍덩하고 들어가고는 아 뜨거워 그러면서 뛰어나면서 외치는 소리가 있습니다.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아주 평범한 우스갯소리입니다. 그런데 이 우스갯소리 하나에도 언중유골, 교훈이 있고 가르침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는요, 자기가 낳아준 부모조차도 믿을 수 없다는 것이 바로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자신의 유익만 있으면 누군가를 속이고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기에 피붙이로 태어난 아들조차도 아버지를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지 못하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를 믿어야 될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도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믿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리고는 너희들이 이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싸울 때 내가 그들을 다 이겨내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 땅으로 나가기 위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요단강이 떡하니 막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 요단강도 건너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수아에게서는 두 가지 결정밖에 없어요. 창고라는 요단강의 물결을 보고 두려움에 떨면서 요단강을 건너지 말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제사장의 법궤를 메고 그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들여놔야 되는 선택의 길에 놓여 있게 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그들은 요단강과 비교할 바 없는 홍해를 건넜던 사람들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홍해를 가르는 그 하나님의 권세를 경험했고 그 이후 세대들은 그 말씀과 그 능력을 다 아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붙잡고 이제는 요단강에 발을 들여놓습니다. 그런데 이 요단강은 홍해와 달랐다는 것입니다. 홍해는 이미 모세가 지팡이를 들어서 가릴 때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요단 홍해가 쫙 갈라지고는 마른 땅이 되었기에 그들이 두려움 없이 홍해를 건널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요단강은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들어가는데도 갈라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삼 장 십사 절입니다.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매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하나님을 믿고 응답을 받고 나가는 기적을 꿈꾸는 믿음은 그냥 머물러 있는 믿음이 아니라 이제는 성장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내가 마른 땅을 걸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제는 물이 찰랑찰랑 내 무릎, 내 발목까지 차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나갈 줄 아는 믿음으로 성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응답받는 믿음, 기적의 믿음은 머물러 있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하나 주님의 말씀으로 더 깊이 나아가는 성장하는 믿음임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제사장이 법궤를 메고는 그 법궤와 함께 물에 들어가자 어떠한 일이 생기느냐? 여호수아서 삼 장 십오 절입니다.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바로 하나님께서는 환경을 보고 두려워해서 뒤로 물러서는 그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끊임없이 나가는 그들의 성장하는 믿음을 통해 기사와 이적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머무르면 안 됩니다. 코로나십구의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에 묶여있다면 끝까지 싸워서 이기는 영적인 승리의 믿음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주님의 능력과 말씀을 믿고 영생을 살아가는 믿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나가는 믿음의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저는 이 하나님을 끝까지 믿어야 된다고 하는 말씀의 믿음을 제가 교구 사역을 하면서 한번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구역장을 맡고 계시는 나이 많으신 집사님이 하루는 저한테 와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목사님, 제 자부 며느리가 아이를 낳는데 그 아이를 낳을 때 자연분만하게 해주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네 구역장님 그러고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주일날 오셔서 어, 구역장님한테 여쭤봤어요. 어떻게 순산하셨나요? 그러니까 머리를 좌우로 흔들면서 아니요, 제왕절개했어요 그러는 거예요.
저는 마음이 덜컹했어요. 아, 또 믿음이 또 사라진 거 아니야? 어떻게 하면 좋지? 그런데 그 구역장님이 다음 말씀이 이렇습니다. 목사님, 제왕절개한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왜 그러십니까? 라고 여쭤보자 제왕절개를 할 때 그 안에서 혹이 발견이 돼서요, 그 혹을 깨끗이 치료하는 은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에는 자연분만이 가장 좋은 것으로 여겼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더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 약속의 말씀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더 주길 원하십니다. 믿음의 삶으로 주님을 더욱더 굳게, 더 깊이 있게, 더 세밀하게 믿고 나가는 믿음의 자녀들에게는 결코 외면치 아니하시는 응답과 기적의 삶으로 채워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코로나십구의 두려움이요, 주님이 다시 오셔서 이 땅을 심판하실 때에는 코로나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분명한 심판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때 믿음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에 당당한 믿음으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코끝에 호흡이 거두어질 때 우리를 책임져 주지 못한다면 수많은 부와 명예와 권세도 길가에 굴러가는 돌멩이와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코끝에 호흡이 거두어질 때 전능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생명의 능력으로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면 우리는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 믿음의 승리가 되리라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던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환경과 모든 두려움을 제어하고 통, 통치하기 위해서는 던져버려야 합니다. 무엇을 던져야 될까요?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을 던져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맹인 바디매오가 자신의 겉옷을 내던지고 주님 앞에 달려갈 때 그 믿음의 삶을 통해서 눈이 떠진 것과 같이 마음과 심령 가운데 가지고 있는 두려움과 부정적인 생각을 다 던져버리며 나갈 때 하나님의 선하심과 일하심을 우리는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시고는 자신들에게 몰려오는 대중들을 봤어요. 그 군중들을 보고는 자신이 어떻게 하실까 계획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빌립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저들을 먹여야 되겠다. 빌립은 예수님을 굉장히 어리숙하게 봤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머리의 뛰어남과 자신의 수셈이 빠른 것을 자랑하듯이 돈을 좀 걷어도 이백 데나리온 정도가 부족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빌립이 놓쳤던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 육 장 육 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바로 예수님께서는 친히 자신이 어떻게 하실 거를 알고 계시고 그 알고 계시는 것을 우리들을 통해서 주시기를 원하셨는데 빌립은 자신의 소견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갖다가 협소하게 보았던 것입니다. 빌립만 그랬을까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를 먹게 해달라고 하는 외치는 소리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거의 너희들이 아주 그냥 진저리가 나도록, 고기 냄새 진저리가 나도록 한 달 동안 내가 먹이겠다. 그러면 아멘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모세가 어떻게 얘기하죠? 소를 잡고 양을 있는 것을 다 잡고 바다의 물고기를 다 잡아도 우리 이 많은 민족을, 이 많은 백성을 먹일 수 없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환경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반석을 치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기적을 베푸신 그 하나님과 동행했던 모세 역시도 환경을 바라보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자신의 소견으로 협소하게 만들어 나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실업인 선교연합회 믿음의 백성들은 내 소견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부정적인 생각을 다 던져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아무리 기사가 기적을 하나님이 부어주고자 해도 하나님의 능력의 권세를 외면해 나가는 믿음 안에서는 기적은 나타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아무리 내가 크게 소리를 지르고 장시간 동안 기도를 한다고 할지라도 내가 의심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면 기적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간에 우리를 누르고 우리를 끊임없이 도전하는 부정적인 생각을 다 물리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야훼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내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은 일점일의 변함이 없이 동일하게 응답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하는 그 권세의 능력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을 내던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어제 그런 싸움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저희 큰애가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병원에 간호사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 간호사로 이제 인턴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 주사 바늘을 꽂는 거를 많이 연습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어제 저를 찾아와서 아빠 손등을 좀 빌려주세요. 아, 얼굴은 당당하게 음, 해. 그러지만 가슴 속에서는 콩당콩당 콩당콩당 얼마나, 왜냐하면 잠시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고 얘가 할 줄도 모르는데 엄한 데를 찔러갖고 그냥 피가 터지지 않을까 하는 부정적인 생각이 제 마음을 꽉 채웠어요. 그래서 성경책을 읽으면서 손을 이렇게 내밀고는 전혀 미동도 없는 것 같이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주여 저를 도우소서, 이 부정적인 생각을 내쫓아 주시옵소서, 주님 능력으로 나타내 주세요. 어, 그런데 갑자기 바늘이 쑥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는 따끔따끔하더라고요. 그리고는 피가 쭉 나오는 걸 보고 제 아이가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아, 너무나 감사하다고. 피가 이렇게 제대로 나온 것은 별로 없었는데 아버지가 처음이라는 것이에요. 그때 제 마음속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 뭔가 불안하고 연약하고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더 주시고자 손이 떨리고 연약해도 내미는데, 아, 아버지이기 때문에 내가 가슴이 콩당콩당 뛰어도 손을 내밀 수밖에 없구나. 그러면서 그 제 아이에게 찔릴 때 한꺼번에 푹 찔러라. 흔들지 말고, 그러면 좀 아플 수 있다. 그리고는 두 번째 케이스가 누구였냐면 제 아내였어요. 저쪽에서 살려달라는 소리가 막 큰 소리가 나고 저를 부르는 소리가 크게 들렸지만 저는 동요하지 않고 나가지 않았어요. 제 아내가 굉장히 겁이 많은데 제 아내의 손을 찔렀는데 저보다 더 안 아프게 찔렀다는 것이에요. 처음은 힘들었지만 두 번째는 당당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가 굉장히 칭찬해주자 정말로 쭈삣쭈삣했던 제 큰아이가 아주 자신감을 얻는 것을 보고 나서는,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이렇구나. 실수하고 넘어지고 잘못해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믿어주시고 우리가 믿음의 삶으로 부정적인 생각을 내던지고 주님 앞에 나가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런 믿음의 삶을 제 심령 속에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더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인사하시고 하네. 하나님은 더 주십니다. 하나님은 더 주십니다. 자, 이런 믿음의 삶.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빌립의 부정적인 생각을 본 것이 아니라 안드레의 긍정적인 생각을 통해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바구니나 다 남게 하셨다는 거 우리는 날마다 성경과 설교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이후에는 부정적인 생각을 다 던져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 수 있을 것이 무엇이냐 말이냐? 하나님 안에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는 믿음으로 한 주간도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런 응답의 믿음을 갖게 되면 어떻게 되냐? 세 번째, 바로 그대로 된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끊임없이 우리가 못 받는 것은 의심하고 믿음이 없을 때예요. 그런데 어떠한 믿음이냐? 한 두 사람이 있었어요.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이 이런다. 나는 믿음이 너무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그 옆에 있는 친구가 묻습니다. 자네, 자네 그렇게 믿음이 좋으면 암소가 스무 마리 있으면 두 마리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 아이고, 드릴 수 있지. 그런데 나에게는 암소가 없잖아. 그리고 또 얘기합니다. 나에게 말이 열 마리 있으면 한 마리 드릴 수 있어? 어, 드릴 수 있지. 한 마리뿐이야. 열 마리도 드릴 수 있어. 그런데 나에게는 말이 없잖아. 그렇다면 자네 닭이 열 마리 있으면 한 마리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나? 그러자 이 사람이 역정을 내면서 내가 닭이 열 마리 있는 거 어떻게 알았냐고 끊임없이 그냥 그 사람에게 난리를 쳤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허풍쟁이 믿음은요, 응답이 없다는 것이에요. 내가 아무리 믿음이 있다고 사람들에게 말을 해도요, 그 믿음은 그 사람의 향기요, 그 사람의 편지와 같이 그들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자료를 좀 찾다가 눈물이 핑 도는 그런 글을 하나 봤어요. 석 달 동안 열심히 아르바이트 했지만 버는 돈은 영 원이라는 것이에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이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그 밤만 되면 어린아이 둘이 와서는 도시락을 하나를 사갖고는 동생은 안 먹고 그, 아, 동생만 먹고 언니는 먹지 않는다는 거예요. 먹으라고 해도 아, 너만 배부르게. 그래서 자신이 버는 돈을 가지고 걔네 그 아이들에게 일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그 내용을 통해서 도시락도 주고 다른 선물도 줬다는 거예요. 그런 시간을 석 달까지, 석 달 가까이 하고 마지막에 남아있는 아르바이트비 남아있는 삼십몇만 원을 찾아서는 그 아이들에게 주고는 자신은 돌아오면서 글을 올린 거예요.
석 달 동안 일했으나 버는 돈은 영 원. 그런데 저는 너무나 진짜 잠시 눈을 감고 그분을 축복하고 기도하며 나가는 삶 가운데 댓글을 볼 때 너무나 마음이 아팠어요. 자, 오늘은 여기서 했으니까 다음에는 다른 편의점에 가자. 이런 부정적인 그 아이들이 그 어렵고 그 연약한 삶을 단지 속여서 빼앗는 것으로 댓글이 달린 것을 보고는 굉장히 마음이 아팠어요. 반면에 그 청년에게 힘을 내라. 너는 복을 받을 것이다. 정말로 큰 일을 감당하고 정말로 좋은 성품을 가졌구나 칭찬하는 글이 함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에게 선을 베푸는 것은 하나님께 꾸어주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실업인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 앞에 나가는 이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꾸어주는 축복의 삶임을 믿으시고 더 당당하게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며 나가는데도 응답이 없는 상황은 어떠한 상황이냐? 금방 말씀드린 대로 허풍쟁이 믿음과 함께 또 한 가지가 있을 때 응답이 없어집니다. 마부 둘이 있었어요. 은강이와 만민입니다. 이 둘이 이 수레에다가 많은 것을 싣고는요, 그 수레를 밀고 가는데 그 전날에 비가 너무나 많이 와서 이 수레 두 개가 물에 이 흙, 흙구덩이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자 은강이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으면서 전능하신 하나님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만민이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는 투덜투덜 대면서 주변에 있는 나무와 흙과 돌멩이를 끌어다가는 그 빠진 수레 바퀴에다가 차곡차곡 쌓고는 말을 갖다가 격려해서 이리 하면서 또 밉니다. 그런데 그 수레는 빠져나가지 않는 거예요. 그 시간이 자꾸 길어지는 찰나에 갑자기 하늘로부터 휘황찬란한 빛을 내면서 천사가 내려옵니다. 그 천사가 내려와서는 은강이는 쳐다보지 않고 만민이의 수레를 막 끌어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만민이가 놀라는 마음으로 아이고 천사님 천사님 잘못하시는 거예요. 지금도 저렇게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는 은강이를 도우셔야지 왜 저를 도우십니까? 라고 얘기하자 이 천사가 이야기합니다. 그래, 나도 알고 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은 기도만 끊임없이 하는 것보다 기도했으면 그것을 믿고 함께 주님을 의지해서 나가는 그런 자들을 하나님은 도우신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기도하지 말라고 하는 걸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도했으면 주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고 주님께 함께 나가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세는 이제 요단강이 홍해가 앞에 있자 그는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으로 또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그만 기도하고 내 손을 들어 그 지팡이로 홍해를 가리켜라. 그래야 홍해가 갈라진다고 이야기합니다. 기도했으면 모세와 같이 지팡이를 들고 홍해를 가리키며 당당하게 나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그 모든 삶을 이겨나가 이제는 홍해 앞에서 두려움에 떠는 그런 삶이 아니라 마른 땅을 걸어나가는 능력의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물러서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입술로 선포하면서 갈보리 십자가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고 해 요한복음의 마지막에 선포하셨을까요? 말씀 안 하시면 우리가 듣지 못하기 때문에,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고 선포해 주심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은 갈보리 십자가 안에서 능력과 권세 가운데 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삶이 어려울 때마다 갈보리 십자가 앞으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부모의 품으로 달려가듯이 갈보리 십자가 밑으로 달려가면 우리의 모든 죄가와 죄책을 다 용서해 주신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의 생명 가운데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그 갈보리 십자가 밑에 달려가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막힌 담을 다 허물으셨기에 응답의 기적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못 박히신 곳이 골고타, 라틴어로 갈보리, 그 의미가 뭘까요? 해골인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수많은 장소를 두고 그 해골 위에서 십자가가 못 박혔을까요? 바로 해골과 같은 삶일지라도 십자가가 못 박히게 되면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생의 삶과 대속의 보혈이 흘러내리기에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생기가 들어갈 때 군사가 되어 나간 같이 바로 갈보리 십자가를 통해서 해골과 같은 인생들이 주님 앞에 영원한 승리의 삶이 되기에 그 십자가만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주님께서 그대로 이루어주리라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막연하게 믿는 것이 아니라 풍성한 주님의 삶을 의지해서 나가는 능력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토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그들을 맞닥뜨리고 있었던 것은 바로 여리고성입니다. 신앙은요, 마른 땅에 걸었던 홍해가 있었다면, 이제는 발목까지 차는 요단강이 있었다면, 이제는 내 눈에 한 바퀴를 돌아도 돌가루조차도 뿌려지지 않는 그 여리고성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일곱 바퀴까지 돌고 외쳐나갈 때 그 외침을 통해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성장의 믿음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더 주시는 하나님의 믿음은 우리가 날마다 머무르는 믿음이 아니라 날마다 홍해에서 요단강으로 마지막으로 여리고성의 믿음이 될 때 보지 못하고 믿는 것이 정말 복되다고 도마에게 얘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바로 우리의 응답의 승리가 되리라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한 주간도 더 주시는 주님을 믿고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을 드립니다.